추미애 법무부 장관 아들의 군 휴가 미복귀 의혹을 수사하고 있는 검찰이 당시 특혜가 있었다는 정황 증거가 담긴 동료 사병들 간의 SNS 대화를 확보했습니다. 지난 2일 TV조선에 따르면 추 장관의 아들인 서씨와 함께 주한미군 한국군 지원단 소속 카투사로 근무한 사병은 검찰에 SNS 대화를 제출했습니다. 지난 2017년 6월 25일 저녁 9시를 넘긴 시각, 당시 당직 사병이던 현동환 씨는 SNS에 추 장관 아들 이름을 거론하며 “거짓 병가를 내서 금요일 복귀를 수요일 복귀로 바꿨다. 소름 돋았다”고 적었습니다. 최근 검찰 조사를 받은 현 씨는 당시 기억을 떠올리기 위해 SNS를 살펴보다 해당 대화를 발견했습니다. 그는 검찰 조사에서도 주 5일 근무인 카투사 부대 특성상 금요일까지 휴가일 경우 일요일 저녁엔 복귀해야 하는데 추 장관 아들은 특별한 이유 없이 복귀하지 않았다고 진술했습니다. 그는 또 이후 상급부대 영관 장교의 지시로 갑자기 휴가 기간이 28일 수요일까지로 사흘 늘어났다고 주장했습니다. 지난 2일 추 장관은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긴급 현안 질의에서 아들의 군 휴가 미복귀 의혹에 대해 “저는 매일 고소, 고발당하는 사람으로 공인이니까 참겠다면서 저의 아이 같은 경우는 하루도 빠짐없이 성실하게 군복무했다며 선을 그었습니다. 지금까지 여론의 중심 국민의소리TV 김주희였습니다.